안녕하세요, 디미입니다. 오늘 제가 붙일 팁은 이런 모양의 디자인인데요. 지금부터 이 팁을 같이 붙여볼게요. 우선 개봉을 하면 이렇게 투명한 플라스틱 안에 이렇게 팁이 있고 이렇게 붙이는 게 들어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접착제가 너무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걸로 붙여볼게요. 열어보면 제가 일단은 미리 좀 몇 개를 붙여놨거든요. 찾아보면 붙여놓은 걸 다 찾았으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게 10가지를 다 붙여놨는데요. 붙이기 전에 tip 앞부분에 좀 모양을 다듬어주고 시작을 할게요. 이게 뾰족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조금씩만 다듬어주고 하는 게 좋아요. 요런 집에 파일이 있으면 이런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 대싱디바 같은 경우는 미니 파일이 들어있긴 한데 이건 안 들어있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tip 앞부분을 다 정리를 해줬는데요. 그 대싱디바 안에 보면 일회용 팁으로 들어있는 건데 제가 요것만 따로 여러 개를 사놨었거든요. 근데 다 써가지고 또 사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유분기도 깔끔하게 잘 지워지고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일회용으로 돼 있어서 요걸로 유분기를 제거하고 요 팁을 붙여볼게요.
자, 우선 한쪽만 유분기를 다 제거했는데요. 붙여볼게요. 이렇게 띄고 이렇게 띄고 꾹 이렇게. 글루도 있긴 한데 글루보다 저는 스티커가 낫더라고요. 그래서 글루는 자주 사용하지 않는데요. 나중에 한번 제가 그린 걸로 붙일 때는 글루로 한번 사용해 볼까 해요. 이렇게. 요즘에는 팁도 디자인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예쁜 것도 많고 예전처럼 두껍게 나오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쁘죠? 이쪽을 마저 붙여볼게요. 여기 있는 파운데이션 샘플은 제가 테스트 해보려고 다른 제품 살 때 최근에 받아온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테스터 해보고 저 파운데이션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살까 해요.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바디 앤 페이스 파운데이션 본품이 있긴 한데 본품이 이거보다 컬러가 밝아가지고 두 가지 믹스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보시면 여기 찢어졌죠? 제가 여기 작년에 스트레스 받아서 물어뜯었었는데 이게 점점 커지다가 이렇게 습진이 커져가지고 제가 최근에 병원을 갔었거든요. 그랬더니 피부과 선생님 여자 손 이게 뭐냐면서 주사도 주시고 약도 주시고 바르는 것도 주시고 반 깁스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영상 찍는다고 깁스 빼고 했더니 또 갈라졌어요. 이거 무지 아파요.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세요. 건조하고 그러면 더 갈라지는 것 같아요. 이거 하고 다시 깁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비닐 벗겨내고 이렇게. 낮에만 해도 이 정도로 안 찢어졌었는데. 이렇게 다 붙여봤어요. 이쁘죠? 너무 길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이 브랜드가 다양한 디자인이 있고 이쁘긴 한데 일회용 리무버 패드라든지 미니 파일이라든지 우드 스틱이라든지 이런 게 안 들어있다 보니까 약간 불편한 점은 있어요. 대신에 많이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거를 가끔 사는 편이에요. 여러분 스트레스 받는다고 저처럼 물어 뜯으면 이렇게 되니까 뜯지 마세요. 저도 이왕 깁스를 한 김에 빨리 나서야 될 것 같아서 다시 깁스하고 봉해 놓으려고 여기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깁스하니까 피부가 좀 촉촉해져서 금방 낫더라고요. 아물기도 금방 아물고. 그래서 다시 해놓으려고 하는데 여러분도 꼭 물어뜯지 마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른 디자인으로.